예전에 저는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주기적으로 옷을 사고 형형색색 다양한 의류로 옷장과 서랍을 가득 채우곤 했습니다. 지금의 저는 옷 구입을 멈추고 손이 잘 안 가는 옷이 있다면 제 체형에 맞게 수선하여 입어요. 또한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과 색상에 대해 뚜렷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엔 상대가 어떤 브랜드의 옷을 입고 어떤 스타일을 추구하는지에 관심이 많았어요. 상대가 걸친 액세서리와 가방에 마음과 시선이 갔습니다. 지금은 상대방이 가진 생각과 인생에서 추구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살핀 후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는지를 가늠해요. 예전에 저는 그다지 행복하지 않았고 가끔 밀려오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우울함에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현재의 저는 순간순간 행복하고 고통받는 이들과 학대받는 동물들을 생각할 때에만 눈물을 흘려요. 예전에는 매일 다른 가방을 메고 화려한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나 자신이 멋지다고 생각했으나 지금은 적게 소유하고 가진 것 안에서 최대한 단정하게 가꾸는 것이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예전에는 자기 전까지 휴대폰으로 이것저것을 검색하며 유행을 쫓고자 노력했는데요. 현재는 일기를 쓰고 책을 읽다가 잠이 듭니다. 예전에는 아침이면 씻고 밥을 먹고 허겁지겁 출근하기 일쑤였으나 지금은 밥을 먹은 후에 명상과 요가를 할 여유까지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아파트 평수를 늘리고 그곳을 최신 가구와 전자제품으로 가득 채울 생각뿐이었으나 지금은 가능하면 적은 평수로 이사가서 현재보다 더 적은 살림으로 살고자 계획합니다.
예전에는 주말이나 휴일이면 어딘가 근사한 곳을 가고자 했고 그러지 못할 때면 종종 짜증이 나곤 했는데요. 지금은 동네를 산책하고 자전거를 타고 숲에서 요가를 하는 등 매일의 일상 그대로 사는 것에 만족과 기쁨을 느껴요. 예전에 저는 음식을 먹기 전 기도를 하면서도 마음속에 감사하는 마음이 없었지만 지금은 내 눈앞의 채소와 과일을 보며 이것을 기르고 수확해 주신 분들께 감사하고 햇살과 대지에 경이로움을 느낍니다. 예전에는 흰쌀밥에 꼭 고기를 먹었고 기름때로 인해 설거지를 할 때마다 불편하고 힘이 들었으나 지금은 건강한 곡물로 지은 밥에 소박한 반찬과 과일을 곁들여 먹으며 그릇에 동물성 기름이 묻어나지 않아 설거지도 무척 쉬워졌어요. 아무리 짧더라도 하루에 한 번 요가를 하려고 해요. 잘하고 못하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숨 쉬며 나에게 집중하는 그 순간이 중요해요. 멋진 동작을 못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깊게 들이마시고 또 천천히 내쉬는 이 순간에 집중하다 보면 지금 살아있음이 온전히 즐거워집니다. 한 주에 한 번 수건을 삶습니다. 비누칠을 하고 팔팔 끓이는 과정을 통해 찌든 때와 기름이 쏙 빠지는데요. 비록 헌 물건이지만 늘 기분 좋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식탁 위에 뚜껑이 달린 바구니를 하나 두고 있는데요. 이곳에 남은 빵을 넣어두거나 도시락 주머니, 체온계, 티슈 등을 수납하고 있어요. 매일 조금씩 미니멀 라이프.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수없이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한데 실은 그렇지 않아요. 사람은 언제든 변할 수 있습니다. 대단한 변화는 엄청난 시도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내가 내딛은 아주 작은 한 걸음에서 비롯됩니다. 언젠가 쓰겠지 생각하며 간직해온 물건과 작별해보세요. 그 물건 없이도 잘 살 수 있습니다. 오히려 더 풍족하고 더 아름답게 살 수 있어요. 그저 보관만 하고 있는 그 물건을 오늘 비워보세요. 간결하지만 풍족하고 여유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더불어 지금까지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쫓아온 삶의 방식과 태도를 되돌아보게 되는데요. 옳다고 생각하고 부지런히 쫓아온 그 삶을 이제는 내려놓습니다. 그렇게 많고 다양한 물건을 소유했음에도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껴진다면 정반대의 길로 시선을 돌려보세요. 우리 모두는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